예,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육 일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그래, 그래. 알았어. 음. 어? 안녕.
아르 난나와주나 그게
안녕, 바바라. 그러게. 수다 떨자.
마르스르서
텐트 생활 성공했다고?
테르로스시나시케로르에시긴
오. 다시 한번 말해볼게.
응왜 그게
<laughs> 귀여워. 잠깐 시간 있어?
그마라스에서는 저에서르이느야 아냐노르요아야
빨리 오지 말로 와.
내가 우리고 자로르이느시라 오늘 이상과는 그게
<laughs> 고마워. 이리 와봐. 어? 고추잠자리다. 고추, 고추잠자리. 고, 에이. 안녕. 넌 누구니?
오 오늘이다 문화야 이만한 서조진 그게
바바라. <laughs> 수다 떨자.
마라 너 파생으로 해면
응, 어떻게 알았어? 동물이 참 빨라. 맞아. 어떻게 알았어?
여기서 이만해 아자서그 해임을 오서마야
고마워.
아으레 파생자갱 이고다
와.
그르마야 마리라 용에서 유리오서마야
와.
오게나스스이는 도겐데 고나온 그늘을 나만으로는
와, 너무 고마워. 최고.
집을 사서르서고 마루냐르노레히력과 그게
바바라 최고. 응, 알았어. 고마워. 감사, 감사. 일로 와봐. 나랑 다시 얘기해봐.
응 떠르마리냐 그게
응, 할 말 있어. 잠깐, 아니야. 잠깐 시간 있어?
마 으냐
뭐?
하늘을 아니 모험자인 아헤리다
뭔데?
아니 아하그지리 공갱고는질고 하늘 아르 그게
<laughs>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어,
헤르 그르라저야 내리는 그리스여시 그타
뭐야.
어? 아니, 약간 좀 무리한 것 같은데. 코코한테 좀 미안해지는데 내가 괜히 혹시나 해서 눌러본 건데 진짜. 예. 코코아 미안. <laughs> 아, 이거 아무래도 도둑 같은데 근데. <laughs> 아니, 되게 미안한데 왜 코코아는 가만히 있고. <laughs> 아, 이거 내가 생각해도 너무, 너무 무리한 것 같다. 아, 근데 이거 알피지 같은 거 하다 보면 제이알피지 이런 거 보면은 또 막 다 뒤지잖아요. 아이템 같은 거 개타, 개타고 이러면 미안하다. 내가 다
무야 누나 무스야타
미안 미안. 무슨 일 있냐고 수다 떨자.
이와 이르 우지요 무해 나는 그지 오게 무교 무교 무느 무제르저라
<laughs> 어디에 가득. 일단 나와가지고 나와서 뭐하지? 좀 더 해가 떨어졌다. 어? 여기 있다. 동숲, 어, 고등, 성고등? 고등. 어? 뭐야? 스콜피온이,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어? 안 돼! 안 돼! 아니, 어, 뭐야? 아이씨. 와, 황당하네. 아니, 왜 여기 바닥에 왜 스콜피온이 있어? 그, 한국어로 뭐라? 방울벌레, 방, 방울벌레인데, 아니, 그러네? 뭐야? 어디였지? 여기, 여기였었나? 아, 뜬금없다, 진짜. 아니, 이거 무슨, 이거 힐링 게임인 줄 알았는데, 이거. 힐링 게임이 아닌데. 다음번엔 내가 꼭 골라줘야지. 스콜피온 나와라. 스콜피온 나와! 어디 있는 거야? 스콜피온! 아, 억울해. 넌 잠이 안 올 것 같은데요? 스콜피온을 다시 잡아야겠어. 알았어. 말고 나와. 물속으로 숨어줘. 물고기? 물고기.
그래서 아유 그래. 스콜피온, 스콜피온. 스콜피온, 어? 낚시 나야겠다. 죄송하지만 낚시, 낚싯대. 진짜, 자, 봐라. 아, 있잖아. 바로 옆에 있잖아. 네? 야, 뒤를 돌아봐. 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이, 진짜. 다시, 다시, 다시. 자, 자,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아니고, 이, 자, 여기 컨트롤이 잘 안 되네. 다시, 다시, 다시. 자, 여기, 여기, 여기. 자, 자, 그렇지. 불어라. 불어. 에이. 어? 조준을 잘 못하겠어. 자. 어, 그치. 아, 아, 네. 이거 어려운 거구나. 예. 야? 여기 지금 모래 보면, 모래사장 보면은 지금 이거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이러는 거잖아. 이거, 이거, 이거. 뭐지? 잡을 수 없나? 뭐 있잖아요. 나왔다가 들어갔다 이러는 거. 없는데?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에이, 그래서 이렉스 쪽. 우리가 똑같. 바꿀래. 뭐랑 바꿀까? 볼 거 없는데? 인덱스 쪽에. 이거 얘 뭐, 이거 뭐지 진짜? 에이. 자, 아이, 나 안 해. 다른 방법이 있는 것 같아. 어, 있다. 어, 가봐라다.
の、あれをぬるならはしょぎあるよな、くげ。
음, 그러게.
あうむたうんはねるうじなるるん、いさんぬりるそ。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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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설마.
そな。
응, 그럴 리 없지. 밥 먹었냐, 그러게? 어, 귀여워.
응, 왜, 그게,
왜 그러게? 이야기하러 왔어.
너를, 하늘은 오라냐, 그게,
올려다봤는데. 아니? 안 봤어. 기억 안 났어. 응, 기억 안 나.
아, 그냐, 하신, 이르로 하늘을 오늘로 쓰라.
그러냐? 몰라.
세리르고나 이상공의 그르로스게 하는 저기를 하지, 그러게.
어딜 정도 주게 되는 게 하늘이지, 그러게.
난로 마시고냐, 그게.
그러게. 잠깐 시간 있어?
오늘은 목요일 저 다른 동에 성이름이 고생고요하니. 성하는 아들이 약속에 그 아저씨의 경계.
몰라, 손발로 만,
생계를 예른서 그게.
그러게. 아, 배고파.